안녕하세요. 수산시장 딸내입니다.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찰감태가 슬슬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마무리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예약을 받아서 발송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백 퍼센트 자연산 찰감태 맞고요. 모가 확실히 가늘고 부드럽고 향기도 향긋하기 때문에 구매해 주셨던 분들이 좋아서 재구매를 가장 많이 해주시는 지금 수산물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구매를 해두셨다가 냉동 보관하셔가지고 여름에 꺼내 드셔도 괜찮으시고요. 여름에 밥맛 없을 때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벌교 새꼬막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있었죠. 새꼬막에서 쓴맛이 난다라고 하는데 저희가 그 이슈 이후로 먹어본 결과 쓴맛이 나지 않고요. 저희가 하는 곳은 이제 또 쓴맛이 나는 새꼬막이 있는데 저희는 그걸 절대 들여오지 않고 이거는 정말 달짝지근하니 맛있는 벌교 새꼬막입니다. 그래서 믿고 안심하고 구매해서 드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살아있는 새꼬막을 보내드립니다. 얘들이 살아있어서 조그만 건드려도 입을 다무는데요. 이렇게 싱싱하고 살아있는 새꼬막 보내드리고요. 감태랑 낙지랑 또 다른 다양한 수산물이랑 합배송 가능하니까요. 필요하신 거 있으면은 문의 한번 주시면 저희가 알아봐서 같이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